자, 안녕하세요. 전기회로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학교에서 설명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서 잘 들어줬고, 집중해서 들어준 결과 한번 자세히 들어보니 어렵다고 말한 친구도 있었고, 고개를 끄덕끄덕이면서 듣던 친구들도 있었는데, 어렵다고 말한 친구한테 사실 선생님 감동받았어요. 왜냐면 음, 집중해서 어, 온 힘을 다해서 집중해서 온 집중을 다해서 열심히 들어봐야만 이게 어려운지 아닌지 알 수 있거든. 어렵다고 얘기해줘서 잘 들어줘서 참 고마웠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설명할 테니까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고 교류 전기 회로를 반복해서 학습을 하면 곧 쉬워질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성재야? 네, 시작할게요. 자, 우리가 전기를 배우고 있는데 전기는 일 학기 때 배웠던 직류 전기와 교류 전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교류 전기를 들어가기 전에 이 직류 전기에 대해서도 복습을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전기의 종류에는 직류와 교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류는 자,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자, T라고 쓰면 시간이에요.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자, 여기가 원점이고요. 영 초인 거고요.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시간이 증가하는 방향입니다. 자, 시간이 지나도, 시간이 증가해도 크기가 일정한 전기. 자, 예를 들면 삼 볼트 아니면 구 볼트 뭐 이렇게 계속 일정한 전기, 이것을 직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납땜하고 나서 어, 앞에 있는 선생님 자리에 있는 직류 전환 장치로 우리가 납땜한 회로에 전기를 인가하죠. 그쵸? 그 전기, 전기 보통 구 볼트를 인가를 하는데 이 친구도 직류 전기입니다. 직류. 자, 요런 게 직류고요. 교류는요. 자, 교류도 전기는 전기인데 시간이 변화함에 따라서 크기가 어떻게 변화하는 전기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이런 식으로 변화하는 전기를 교류라고 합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파도, 물결처럼 생긴 물결 파도처럼 생긴 이 전기가 보통 우리가 발생되는, 자연적으로 발생되는 모든 전기 신호가 이렇게 생긴 모양이고요. 이렇게 생긴 걸 우리는 사인파라고 얘기합니다. 자, 교류 전기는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 가면서 변화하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인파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증가했다가 갑자기 이렇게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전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자, 이런 모양의 전기는 우리가 삼각파라고 얘기합니다. 자, 모양 그대로기 때문에 굳이 뭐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요런 모양으로 전개가 되는가 있는가 반면 조금 다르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전기가 있기도 합니다. 자, 얘는 삼각파랑은 살짝 다르죠. 삼각형 모양이긴 한데 얘는 톱니파라고 얘기합니다. 톱니파. 자, 그 다음에 음, 삼각형 모양 말고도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음, 갑자기 어느 지점에서 전기가 높아졌다가 어느 지점에서 마이너스 전기가 흘렀다가 이런 식으로 흐르는 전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거는 구형파라고 합니다. 자, 교류 회로에는, 교류 전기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왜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크기가 변화하기만 하면 그걸 모두 교류라고 하기 때문에 사인파를 비롯해서 삼각파, 구형파, 톱니파, 또 뭐 펄스파라는 것도 있고요. 이런 모든 것들, 크기가 변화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크기가 변화하는 모든 전기는 교류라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거 바로 사인파 교류 전기입니다. 자, 다시 우리 프린트로 넘어갈게요. 자, 프린트를 보시면 교류 전기 파형이 제일 첫 번째로 나옵니다. 자, 첫 번째 가로의 시간축이죠. 가로가 시간축이고 전류나 전압, 즉 전기죠. 세로축은 전기의 크기입니다. 전기의 크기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마이너스 쪽으로도 내려갔다가 다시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 이런 거를 무슨 교류라고 한다? 사인파 교류라고 합니다. 자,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크기가 무엇합니까? 변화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실로스코프라는 기계를 통해서 이렇게 생긴 파형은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오실로스코프라는 기계를 학교에서 본 적이 있죠. 자, 자, 여기 육 번에 보면 오실로스코프 해석이라고 해서 오실로스코프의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상에 엘시디 화면에 파형을, 전기 파형을 이렇게 육안으로 볼 수 있게 보여주는 기계가 오실로스코프고요. 자, 오실로스코프를 통해서 파형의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실로스코프를 통해 파형의 모양을 볼 수 있다. 자, 두 번째, 교류를 이야기할 때 상당히 중요한 각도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교류를 공부할 때 왜 각도가, 선생님, 왜 갑자기 각도가 튀어나오나요? 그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을 제대로 안 했는데 사실 자, 삼 번에 다시 가보면 자, 교류 파형, 요렇게 생긴 빨간색으로 생긴 교류 파형, 사인파 파형은 자기장 내에서, 자기장이라는 거는 N극, S극이 있는 N극에서 S극 방향으로 자기장이 존재하잖아요. 자석이 있으면. 자, 자기장 내에서 도체가 회전을 하면 교류 파형이, 요렇게 생긴 파형이 발생을 합니다. 발생을 합니다. 도체가 뭐 할 때? 회전할 때. 회전이라는 거는 어, 요렇게 생긴 도체가요, 빙글빙글 도는 걸 얘기해요. 자, 요런 방향으로 빙글빙글 도는 걸 얘기해요. 어디에서? 자기장 내부에서 빙글빙글 돌 때 발생하는 파형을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음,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음, 하나 넣어놨는데, 자, 어, 요 그림을 보시면 한번 볼까요? 자, 그림을 보시면 N극, S극이 있습니다. N극, S극, 자석이 놓여 있죠. 자석이 놓여 있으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N극에서 S극 방향으로 자기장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존재합니다. 자기장. 자, 그 자기장 안에다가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도체, 즉 전기가 흐르는 어떤 물질이죠. 전기가 흐르는 물질을 이렇게 네모난 코일 모양으로 이렇게 형성을 해서 얘를 회전시키잖아요. 회전을 시키면 이 도체에 전기가 흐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기의 모양이 무슨 모양이다? 네, 사인파 교류의 모양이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사인파 교류 모양이 흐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겠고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음, 교류 전기를 음, 교류 전기, 교류 전기가 어떻게 발생이 되는지, 자기장 내에서 도체가 뭐 할 때, 회전할 때, 아까 그 그림처럼 회전할 때 발생하는 교류 파형, 이렇게 생긴 모양이 발생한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 회전이 나오기 때문에 회전이라는 거는 각도, 어느 정도 회전을 했다, 회전, 요렇게 빙그르르 도는 것이죠. 자, 도체가 회전하는 각도에 따라서 사인파가 얼마만큼 형성이 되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도체의 회전과 사인파 교류랑은 상당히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각도라는 개념에 대해서, 각도를 어, 도수법 말고도 호도법이라는 다른 방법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각도 표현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각도를 표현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지금껏 배웠던 도수법이라는 것과 오늘 배울, 새롭게 배울 호도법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도수법은 도로 표현을 하는 거죠. 영 도, 삼십 도, 삼백육십 도 이런 식으로 도로 표현을 하는 거고요. 호도법은 단위가 라디안입니다. 라디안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도는 한 바퀴를 삥 다 돌았을 때를 우리가 삼백육십 도라고 할 때 이 삼백육십 도를 삼백육십 개로 쪼갠 한 조각은 일 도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에 반해 호도법이라는 거는, 호도법이란 각도를 반지름 R과 그 각도가 만든, 요, 여기가 지금 세타잖아요. 요 세타라는 각도인데 그 각도가 만들, 만든 호의 길이가 나와요. L, L이라는 호의 길이가 나오는데 각도를 뭘로 표현하냐면 반지름 R분의 호의 길이 L로 표현을 하는 거야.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각도를 R분의 L이라고 하자. 그리고 단위는 라디안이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한 겁니다. 각도의 정의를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자, 각도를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을 호도법이라고 하고요. 호도법은 반지름 R과 호의 길이 L의 뭘로 비율로 표현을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각도 세타를 R분의 L, 라디안으로 표현을 하는 거고요. 단위는 알에이디라고 쓰고 라디안이라고 읽습니다. 자, 그런데 라디안과 도수법, 호도법과 도수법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어떤 관계가 있습니다. 자, 각도를 삼백육십 도일 때, 자, 각도가 삼백육십 도라는 건 여기가 영 도에서 출발을 합니다. 삼백육십 도라는 거는 한 바퀴 돌린 거, 요게 삼백육십 도잖아요. 각도가 만약에 삼백육십 도라면 그걸로 인해서 생겨난 원은, 원의 길이, 호의 길이는 즉 뭐가 됩니까? 원의 둘레가 됩니다. 원의 지름이 아니고 둘레가 맞겠죠? 둘레. 원의 둘레가 됩니다. 각도 삼백육십 도에 의해 생성된 호의 길이는 원의 둘레가 됩니다. 자, 원의 둘레를 구하는 공식은 이 파이 알로 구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각도 세타가 R분의 L인데 L 자리에다가 무엇을 넣었다? 호의 길이가 이번에는 원의 둘레와 같으므로 이 파이 R을 집어넣은 겁니다. 이 파이 R을 넣으면 R분의 이 파이 R 라디안이 됩니다. 그래서 R과 R은 서로 약분이 되죠. 약분되고 나니 이 파이 라디안은 삼백육십 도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 라디안과 도가 서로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서로 왔다리 갔다리 변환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랑 삼백육십을 또 반씩 나누면 왼쪽에는 파이만 남고 오른쪽 항은 백팔십 도가 남죠. 파이 라디안은 백팔십 도. 이걸 또 음, 이로 나눠보면 이 파이 라디안은 구십 도. 계속 똑같은 식이 생성이 됩니다. 자, 삼분의 파이 라디안은 몇 도? 육십 도. 네, 계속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번에 사분의 파이 라디안은 몇 도? 사분의 파이, 백팔십을 사로 나누면 되죠? 사십오 도. 자, 그 다음에 육분의 파이 라디안은 몇 도일까요? 네, 백팔십을 육으로 나눈 거니까 삼십 도. 자, 도수법과 호도법 간에는 각도를 표현하는 방법이, 방법이 다른데 두 가지 간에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다. 관계가 있으므로 두 가지 다로 식을 표현하거나 각도를 표현하거나 이거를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각도를 표현하는 방법, 호도법, 라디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인 주기와 주파수에 대해서 볼게요. 자, 첫 번째 개념을 보면 자기장 내에서 자, N극과 S극 자석이 있으면 자기장이 존재하죠. 자기장 내에서 도체가 회전할 때 회전이라는 건 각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네, 방금 이 번 주제에서 각도에 대한 거를 네, 설명을 했었습니다. 회전할 때 발생하는 교류 파형입니다. 자, 위에 있는 이런 사인파는 어디에서? 자기장 내에서 도체가 회전할 때 발생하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파형입니다. 자, 이런 파형을 가지고 우리가 교류 전기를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 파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이 파형에서는 주기와 주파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주기는 대문자 T, 주파수는 소문자 F로 표현을 하고요. 주기 T는 어떻게 약속이 되어 있냐면 한 사이클이 변하는 데 걸린 시간입니다. 시간이기 때문에 단위가 세컨, 즉 초입니다. 한 사이클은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의미냐? 자, 사인파가요, 요렇게 생긴 모양이, 물결처럼 생긴 모양이 플러스 전기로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마이너스 전기로 내려갔다가 다시 증가해서 영이 되는 요 지점. 그러니까 어, 반복되는 하나의 모양을 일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보라색으로 색칠된 요 모양이 똑같이 계속 무한대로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그 반복되는 모양 한 개, 한 개를 사이클이라고 하고요. 그 한 개의 사이클이 변화되는 시간, 그러니까 여기 지점, 여기 선생님이 보라색으로 칠한 여기 지점이 여기 지점까지 걸린 시간을 주기라고 합니다. 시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위는 초가 되고요. 자, 주기와 그 다음에 주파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주파수는 한 사이클이 기준이 아니고 일 초가 기준입니다. 일 초 동안 이 사이클이 몇 개나 반복이 되느냐, 일 초 동안 반복되는 사이클의 개수를 얘기합니다. 개수를 얘기하고요. 단위는 헤르츠가 됩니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주기와 주파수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게 아닙니다. 역수관계에 있습니다. 역수관계라는 거는 주기는 주파수분의 일이고요. 주파수는 누구분의 일이다? 주기분의 일이다. 요런 관계를 서로 역수관계, 뒤집으면 되는 관계, 분모 분자를 서로 뒤바꾸면 되는 관계, 이런 관계를 역수관계라고 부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있는 이 그림에서 말입니다. 자, 여기 지점, 주기 지점이 만약에 영 점 오 초였다고 합시다. 자, 여기가 영 점 오 초면 여기 지점은, 자, 여기까지 영 점 오 초였으니까 한 번 더 반복이 됐으니까 여기 지점은 당연히 일 초가 되겠죠? 음, 영 점 오 초가 영 점 오 초 이후에 영 점 오 초가 또 흘렀으니까 일 초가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주기는 한 사이클 동안 걸린 시간이니까 당연히 영 점 오 세컨드가 됩니다. 자, 이럴 때 이 파형에서의 주파수는 어떻게 될까요? 주파수는 물론 주기분의 일 해서 영 점 오분의 일, 영 점 오는 이분의 일 초니까 그거 분의 일, 이분의 일을 분의 일이라는 건 뒤집으라니까 이 헤르츠. 뭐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되지만, 이렇게 계산으로서 나타내도 되지만, 주파수의 정의로서 한번 주파수를 구해볼게요. 주파수의 정의. 일 초 동안, 일 초, 여기까지, 여기 일 초 동안 반복된 사이클의 개수야. 몇 개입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이해됐어요? 한 개, 두 개. 이해됐죠? 같은 색이라서 잘 안 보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 개, 두 개. 그래서 주파수는 몇 헤르츠가 나옵니까? 이 헤르츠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정의에 의해서 구한 이 헤르츠와 주기를 가지고 계산한 값 이 헤르츠와 이게 두 개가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 t가 영 점 영영일 초일 때 주파수를 구하여라. 자, 주파수는 주기분의 일이니까요. 주기분의 일은 자, 주기 자리에다가 주어진 영 점 영영일을 넣으면 되겠죠. 영 점 영영일 분의 일은 자, 영 점 영영일은 소수점 아래로 몇 자리? 세 자리니까 십의 몇 승? 마이너스 삼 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분의 일은 나갈 때 마이너스를 떼고 나가게 되겠죠? 그냥 십의 삼 승으로 나가게 됩니다. 십의 삼 승 단위는 헤르츠. 그런데 이거를 더 예쁘게 보기 좋게 쓰려면 얘는 사실 곱하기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요. 일, 얘는 단위 안에 쏙 넣습니다. 뭘로 넣습니까? 네, 킬로라는 접두어, 접두어로 넣습니다. 미터법 접두어. 그래서 얘는 일 킬로 헤르츠의 주파수를 갖는 파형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이제 삼 번 주제가 끝났고요. 다음 주제로 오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런 교류는 시간에 따라서 변화하기 때문에 값을 일이다, 십이다, 어, 삼십이다 이렇게 딱 하나만 딱 정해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시각각 변한다 해서 순시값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그래프로, 파란색 그래프로 있는 게 교류의 순시값이고요. 시시각각 변화하는 순시값이고요. 이 순시값 중에서 어떤 값 하나를 꼭 집어, 집어서 교류를 대표하는 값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는 기역입니다. 기역은 자, 여기 지점의 값입니다. 여기 지점 값. 여기가 영이니까요. 영부터 고기 지점까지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자, 가장 큰 값이죠. 그래서 기역을, 교류를 기역의 크기로 나타내는 거를 뭐라고 한다? 교류의 최대값이라고 얘기합니다. 교류의 최대값. 요 별표 지점의 크기. 요게 몇 볼트일지 모르겠지만 요 크기를 교류의 최대값이라고 합니다.
자, 니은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니은입니다. 니은은 제일 큰 최대값과 최대값과 제일 작은 최소값 이 사이의 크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피크 피크, 플러스 쪽으로 피크, 마이너스 쪽으로 피크, 피크에서 피크값, 피크 피크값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최대값의 몇 배다? 두 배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교류를 실효값으로 표시하기도 합니다. 저기 오 번에 보면 실효값이 나오죠. 최대값, 피크 피크값, 실효값으로 표현을 합니다. 실효값은 같은 크기의 이를 하는 직류 전기의 값으로 교류를 표현한 겁니다. 교류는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콕 집어서 몇 볼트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다고 했잖아요. 자, 몇 볼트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어떤 대표성을 가진 어떤 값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게 바로 같은 크기의 이를 하는 직류 전기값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런데 교류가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같은 크기의 일을 하는 전기값이 어느 정도인가 봤더니 대충 최대값의 실효값이라는 거는 최대값의 영 점 칠 배 정도 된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오 번에서 다시 설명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기역은 최대값, 니은은 피크 피크 값입니다. 자, 디귿 지점, 이 디귿 지점, 요 지점을 얘기합니다. 디귿, 이 지점을 얘기하죠. 요 지점은 몇 라디안이냐 라고 물어봤어요. 자, 여기서부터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지나가면 이분의 일 파이. 이분의 일 파이는 몇 도죠? 네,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네, 구십 도예요. 즉, 도체가 자기장 내에서 구십 도까지 회전을 하면 사인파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만큼이 발생이 됩니다. 요만큼이 발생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구십 도에서 여기 지점은 몇 도일까요? 구십 도의 두 배니까 당연히 백팔십 도겠죠? 요 지점 파이예요. 파이까지 반 바퀴 돌면 요만큼의 교류 전기가 형성이 됩니다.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반 바퀴를 돌 때는 마이너스 전기, 요런 모양의 마이너스 전기, 그리고 요런 모양의 전기가 발생이 됩니다. 자, 요 지점이 파이였으니까 마이너스 전기를 갖다가 온 요 지점, 디귿 지점은 당연히 몇이 될까요? 요만큼이 이분의 일, 여기가 파이, 여기는 이분의 삼 파이, 얘는 당연히 이 파이가 되겠죠. 이 파이 라디안까지 돌면 이 파이는 몇 도니까? 삼백육십 도니까 이 파이까지 오면 한 바퀴를 도는 거죠. 즉, 자, 자기장 내에서 도체를 한 바퀴를 회전시키면, 정확히 삼백육십 도를 회전시키면 어떤 모양이 발생한다? 요런 모양의 사인파 모형이 하나가 발생이 된다. 자, 다시 한번 자기장 내에서 음, 자기장 내에서 도체가 회전을 하면 회전을 하는데 정확히 삼백육십 도 한 바퀴를 돌면 사인파 모양 한 사이클의 사인파가 생성이 된다라는 거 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디귿 지점은 라디안으로 표현하면 몇 도다? 삼백육십 도? 아니죠. 삼백, 네, 삼백육십 도 아닙니다. 이 파이 라디안입니다. 이거는 도수로 표현을 하면 삼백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 파이고, 자, 요 지점이 있고 또 반쪽 나왔으니까 여긴 당연히 삼 파이고, 요렇게 돼서 요 지점, 요 지점이 있다면 얘는 몇 파이? 사 파이가 되겠죠. 자, 이해되나요? 자, 요렇게 알고 계시고, 자, 다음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교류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 실효값이라는 것이 있는데 오 번은 그 실효값에 대한 얘기입니다. 교류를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실효값이라는 개념입니다. 실효값은 같은 크기의 이를 하는 직류 전기의 값으로 교류를 표현한 거고요. 실효값은 최대값, 최대값을 브이엠, max, 음, max가 최대란 뜻이잖아요. 그 max에서 m을 따서 브이엠 혹은 전류의 경우는 아이엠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 최대값에다가 영 점 칠공칠을 곱하면 실효값이 나옵니다. 이거를 반대로, 반대로 뒤집으면 실효값에다가 누구 일 점 사일사를 곱하면 최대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최대값, 최대값은 어쨌든 제일 큰 값이니까요. 최대값에다가 영 점 칠공칠을 곱해야 실효값이 되고요. 최대값은 실효값보다 큰 숫자일 거니까, 제일 큰 값이니까 이거 제일 이거보다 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 점 사일사를 곱해야 됩니다. 자, 선생님이 어, 어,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여기다가 영 점 칠공칠, 일 점 사일사라는 개념을 썼는데요. 이런 숫자를 넣는데요. 영 점 칠공칠은 엄밀히 말하면 루트 이분의 일이라는 숫자고요. 일 점 사일사는 루트 이라는 숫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루트까지 설명을 하면 설명이 너무 길어지니까 자, 루트 설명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네모 박스 안에 있는 공식을 잘 외우시고요. 영 점 칠공칠 아니면 일 점 사일사니까 기억하시기 좋을 수 있습니다. 최대값이 백 볼트인 전압의 실효값은, 자, 이 백 볼트라는 거는 최대값이죠. 브이엠이었어요. 이때 이 실효값을 구하여라. 자, 실효값은 어떻게 구해요? 최대값에다가 영 점 칠공칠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실효값은 백 곱하기 최대값 곱하기 영 점 칠공칠입니다. 그래서 자, 영 점 칠공칠에다가 백을 곱한다는 건 영 두 개가 없어지면서 소수점을 두 개를, 두 개를 보내라.
두 개 뒤로 보내라 라는 의미죠. 칠십 점 칠 볼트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이번엔 실효값이 십 암페어인, 이번엔 전류입니다. 전류. 실효값이 십 암페어인 전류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최대값은 어떻게 구해요? 실효값 십에다가 누구를 곱해서 일 점 사일사라는 숫자를 곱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영 하나를 지우는 대신 소수점 하나를 뒤로 보냅니다. 뒤로 가야 십을 곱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십사 점 일사, 단위는 암페어. 이번에는 전류였기 때문에 암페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 시간에 다시, 어, 한번 다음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